노지 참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. 노지 참외가 이렇게 어느 정도 한 팔 정도 뻗어나가기 시작하면 이 본순을 잘라줘야 합니다. 본순을 잘라주고 곁가지에서 이렇게 본순을 잘라주고 이렇게 곁가지에서 나오는 순이 자라서 참외가 열리기 시작해요. 그래야 많은 참외를 딸 수 있어요. 본순을 놔두면 많은 참외도 덜 열리고 순도 덜 뻗어나가고 그런 경향이 있으니까. 그리고 참외는 지금 한 1.5m, 2m 정도가 가량이 되는데 이 정도의 간격을 두고 심어야 참외가 순이 뻗어나가기 시작하면 무섭게 뻗어나가거든요. 지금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정도, 이만큼 다섯 개 모종만 심어도 아주 어마무시하게 참외 순이 뻗을 거예요. 지금 저기도 또 저렇게 심어 놨습니다.